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재산은 안녕하십니까? 오늘 한 시에 최대 악재가 터졌습니다. 미국 연준이 영 점 칠오 퍼센트 자이언트 스텝을 밟은 데 이어 다음 달에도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를 올리겠다고 선언하였으며, 윤석열 정부는 유월 이십일일 메가톤급 정부 대책을 발표하였습니다. 세종, 대전, 대구에 이어 수도권에서도 삼십 퍼센트 넘게 집값이 폭락하는 곳들이 발생하고 있으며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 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진짜 무서운 것은 경제와 부동산 지표가 급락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유료 상담은 공일공 삼구구구 팔팔공팔 전화 주십시오. 오늘 한 시 최악의 악재 터졌다. 사태가 미친 듯 심각하다. 여기 보면은 가계대출발, 자, 이게 부동산이 있습니다. 자, 폭탄이 이제 서서히 터지려고 합니다. 금리 인상, 부동산 주식 최대 지금 위기를 맞고 있는데, 지금 이게 아주 안 좋은 게 계단식으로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이 어딘지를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꼭 이걸 염두해야 돼요. 금융위기가 터질 수도 있다. 그렇게 되면 언제 싸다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많이 떨어졌으니까 물타기 한다? 계속 추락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은 계속 떨어지는 걸 오히려 관망하면서 지켜봐야 돼요. 미금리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린 날 파월 칠월에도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 유력. 이거 사실상 뭐 거의 확정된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제가 예전에 지적을 했는데 이 파월이란 분이 좀 진작 좀 금리를 올렸어야 하는데 정치적 쇼를 하다가 이제서 올리는 바람에 이런 사단이 벌어지는 거예요. 물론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뭐 다 감안할 수는 없었겠지만, 자, 금리 인상 최대 위기, 미국 금리 인상, 자, 유월달 자이언트 스텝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인상했습니다. 이게 무려 이십팔 년 만에 최대예요. 칠월에도 영 점 칠오 거의 유력합니다. 안 할 수가 없어요. 오월달 물가가 팔 점 육이에요. 대충격을 먹었죠. 자, 에프오엠씨 연말 이렇게 하다 보면 연말에 삼 점 사, 애초에 이 점 오에서 삼 점 영, 이걸 훨씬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내년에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 점 오에서 사 점 영, 정말 엄청난 인상이죠. 지금 미국 기준금리가 이 점 오면 뭔가 사단이 난다. 경제위기나 금융위기, 경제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그걸 훨씬 뛰어넘는 수치네요. 우리나라 금리 인상을 봤더니 칠월달 빅 스텝, 우리나라가 빅 스텝을 밟은 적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떨어질 때, 금리를 내릴 때는 영 점 오공 포인트를 내렸는데 올라갈 때는 스몰 스텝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계단식으로 조그만하게. 그런데 이번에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영 점 오공 이미 뉴스 기사 헤드라인에 많이 나오고 있죠.
아주 충격이 클 겁니다. 미국 금리와 좁히기에 들어가야 돼요. 너무 차이가 나게 되면 외자 다 빠져나갑니다. 자, 팔월에서 십일월 영 점 이오 포인트 인상. 상황에 따라 칠월달 영 점 오공 올리고 또 영 점 오공을 올릴 수도 있어요. 자, 한은 연말 기준금리 삼 점 영 퍼센트. 그래도 미국과 완전 역전되죠. 미국은 삼 점 사로 예상하는데. 자, 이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위험자산 폭락, 부동산 충격적 고금리, 거래 절벽입니다. 이 금리가 이렇게 급등하다 보니까 거래 절벽, 이제 하락이 사실상 시작되고 지방을 중심으로 일부 지역은 폭락, 수도권도 폭락이 확대되고 있어요. 주식 가상화폐가 먼저 포문을 열었죠. 전 세계 계단식 폭락이 지금 진행 중이에요. 바닥 어딘지 모른다고 했어요. 원달러 환율 천이백사십, 천삼백사십 고점 유지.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 주식 가상화폐 부동산의 수익률을 비교하면서 금융위기가 터지면 얼마까지 떨어질 것이다 라는 걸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나스닥이 사 포인트, 삼 포인트 폭락한 게 지금 다섯 번 이상 계속 문제가 됐거든요. 아마 지금 상당히 조심을 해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유월 이십일일 첫 부동산 대책 예상 주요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윤정부가 야심차게 처음으로 부동산 종합대책을 발표하는데, 대출, 임대차, 분상제 세 가지 형태의 안이 들 겁니다. 오늘 제시하는 것은 핵심 내용일 것 같고, 세부적인 내용이나 또 다른 내용들은 이제 발표를 해봐야 알아요. 이십일일 발표 임대차 보완 분상제 개편. 자, 먼저 대출 문제. 기존의 부부 연소득 영 점 구억까지, 그 주택가격으로는 팔억에서 구억, 최대 사억까지 대출을 해줬어요. 실제로 지금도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신혼부부에 한해서 자, 생애 첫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소득 수준과 주택금액 미적용 최대 육억까지 대출해준대요. 즉 뭔 말이냐면, 보시면 여기 부부 연소득, 주택가격 이런 거에 적용하지 않는답니다. 그 육억까지도. 임대차, 버팀목 전세대출, 자, 일 점 이억에서 이 점 이억, 이거 금리 일 점 팔 정말 싸네요. 일 점 팔부터죠. 그런데 신혼다자녀 임차 보증금 팔십 퍼센트 약 삼억이나 검토해 주겠대요. 전세대출 말하는 거예요. 자, 임차인. 근데 자, 임차인이 만약에 오 퍼센트씩 이 년 계약을 유지한다면, 상한선인 오 퍼센트 이 년 계약을 유지하면 실거주 일 년을 인정한다. 자, 이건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요. 좀 봐야 합니다. 분상제 볼까요? 분양가 상한제, 정비사업 이주비, 이자 이런 것들, 또 가산비, 건설비 이런 것들 다 반영하겠대요.
공사비까지 싹 반영해요. 정비사업의 이주비, 이자, 가산비, 공사비 반영. 그리고 자재비 인상분은 공사비에 또 반영한다. 이거 허그 고분양가 심사기준 손질을 한번 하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공개하겠다고 지금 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그렇다면 결론적으로는 지금 이런 것들을 붙인다는 것은 인상을 하겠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얼마나 이제 뭐 여러분들 분양가가 올라갈지는 한번 지켜봐야겠어요. 너무 올라가게 되면 미분양 나가지고 오히려 역으로 집값이 떨어질 수 있고, 또는 아직 완전히 부동산 분위기가 죽지 않았는데 고분양가로 자꾸 올리게 되면 주변 집값을 들썩일 수도 있습니다. 집값 떨어지자 규제지역 해제 봇물, 이게 좀 가관이죠. 요즘 집값이 뛸 때 이 규제지역, 조정지역이라든가 투기과열지역 전혀 뭐 문제가 안 됐었잖아요. 그거 있, 있어도 계속 뛰었습니다. 근데 좀 떨어졌다고 그거 해제해달라고 지자체에서 자꾸 하나 본데, 그렇게 되면은 또 그게 사단이 돼가지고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부가 좀 굵게 굵게 갔으면 좋겠어요. 먼저 규제 해제 들까? 집값 하락이 금리 인상도 한몫을 했어요. 자, 규제지역 해제. 자, 규제 구분. 먼저 조정 대상 지역이 전국에 백십이 곳이나 돼요. 자, 이걸 헷갈리면 안 돼요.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투기과열지구는 사십구 곳, 이 두 개로 나누죠. 규제, 규제지역이, 그리고 비규제지역 이렇게 구분되는데, 조정대상 지역과 투기과열지구의 차이점은, 얘는 조정대상 지역은 양도세, 중과세 등 세법 강화를 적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투기과열지역은 세법이 아니라 청약 분양권 전매 제한, 주로 이런 걸 다루는 겁니다. 조정대상 지역이면서 투기과열지구도 많아요. 뭐 대부분이 그렇죠. 대부분이. 세법과 관련된 것은 조정대상 지역이다. 자, 얘 보면 삼 개월간 주택 상승률이 시도의 소비자 물가 일 점 삼 배를 초과하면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습니다. 그럼 투기과열지구는 뭐냐? 제한지역 주택가격이 물가 상승보다 지나치게 높은 지역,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지역을 한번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볼까요? 조정지역 서울 스물다섯 개 구 다 포함돼요. 그리고 경기, 인천, 부산, 대구, 광주, 대전 등 광역시 대부분들이 해당되고요. 울산 같은 경우는 중구, 남구, 세종시, 청주시가 해당돼서 백십이 곳이에요. 그럼 투기과열지구는 서울 스물다섯 개 구 다 포함되고, 조정지역이면서 투기과열지구죠. 그 다음에 과천, 세종, 분당, 수성, 광명, 하남, 수원, 수지, 기흥, 동탄 투.
창원, 의창 등 기타 또 광역시도 몇 군데 있어요. 자, 이런 곳들이 바로 투기과열지구인데 이번에 해제를 신청한 곳들이 어디냐? 대구, 세종, 전주, 여수, 천안, 울산, 중구, 김포, 양주, 파주, 동두천. 바로 여기가 해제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망을 본다면 지방 중심으로 너무 많이 떨어진 곳들은 해제 가능성이 있는데 요건을 갖췄다고 해서 해제해버리면 또다시 집값이 폭등할 수가 있으니까 조금 더 하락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맞다. 자, 이제 현재 폭락지역 일 위에서 육 위가 어딘 줄 아세요? 자, 일 위가 세종시입니다. 이 위는 대전광역시고 삼 위는 대구광역시, 사 위가 천안시, 오 위가 인천 연수구, 육 위는 화성시, 칠 위는 시흥시 등등등등. 경기도가 이제 칠 위부터 쭉 차지하고 있죠. 이곳들 주변 지역도 이제 지금 번져가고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전국 최고지역. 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한번 팁을 드린다면 여러분들 앞으로 지금도 그렇고 특히 시간이 흐를수록 지금도 아주 강력한 곳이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전국의 탑 원부터 텐까지 과연 그 지역은 어디일까 한번 찝어봤어요. 자, 전국 최고 지역 열 군데. 무조건 일 등은 압구정 반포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도 반포는 비싸요. 새 아파트가 있어서. 압구정은 새 아파트가 없잖아요. 얘가 재건축되면 여기를 이길 곳이 없죠. 두 번째, 청담 삼성. 지티엑스 더블 역세권에다가 호재도 많고 이, 여기가 이 위. 그런데 이 위라고 해서 뭐 전체 평균을 의미하는 거지 모두가 이 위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일, 이, 삼, 사는 도토리 키재기라고 보면 돼요. 세 번째, 한남, 이제 용산이죠. 한남하고 이촌동. 이왕 집을 잡을 거라면 예를 들어서 목동을 잡을까? 용산을 잡을까? 여의도를 잡을까? 용산이 더 낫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성수동의 전략정비지역. 여기 평당가 일억이 넘어가고 어마어마하죠. 자, 얘, 이 빅포라고 해요. 이거를. 강남에 두 곳, 강북에 두 곳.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도 집값이 비싼 대치개포, 테헤란로의 라인의 대치개포 도곡동, 바로 여기가 오 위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송파구라는 이유로 좀 저평가된 잠실하고 신천. 그런데 얘가 송파구 핸디캡이 있지만 한강 라인인, 아까 여기 보세요. 압구정, 반포, 청담, 삼성 옆에 붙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대단한 거예요. 일곱 번째는 서초 방배, 여덟 번째는 목동 여의도, 아홉 번째는 수서 일원, 열 번째는 흑석 노량진, 하나 덧붙인다면 청량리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전국 부동산 시군구별 일 위에서 백 위. 이게 왜 여러분들한테 이게 중요하냐면요. 이걸 알아야 돼요.
내 지역이 떨어졌을 때 다음에 얼마까지 올라갈 것인가, 치고 갈 것인가, 내 지역이 입지가 좋은가 나쁜가, 전국 시군 구 단위로 아예 통틀어서 일 위부터 백 위까지 뽑았습니다. 자, 작년 이십일 년 시월 달 기준이에요. 강남, 서초, 과천이 일, 이, 삼 위를 차지하였고 사 위 송파, 오 위 용산, 육 위 성동, 칠 위 마포, 팔 위 광진, 구 위 양천, 십 위 성남 분당, 십일 위 영등포, 십 위 동작, 십삼 강동, 십사 중구, 십오 강서, 십육 광명, 십칠 동대문, 십팔 서대문, 십구 노원, 이십 성북, 이십일 위 종로, 이십이 위 안양 동안구, 이십삼 위 관악구, 이십사 위 구로구, 이십오 위 도봉구, 이십육 위 은평구, 이십칠 위 중랑구, 이십팔 위 강북구, 이십구 위 수원 영통, 삼십 성남 중원, 삼십일 위 구리, 삼십이 의왕, 삼십삼 용인 수지구, 삼십사 부산 수영구, 삼십오 하남, 삼십육 금천구, 삼십칠 성남 수정구, 삼십팔 군포, 삼십구 안양 만안구, 사십 부산 해운대구. 자, 여기서 이제 백, 백 위까지 있죠? 그런데 이제 좀 특이한 점을 한번 보자고요. 삼 위에 들어간 게 과천이에요. 다 서울이 싹쓸이 들어갔는데 십 위가 성남 분당입니다. 십육 위가 광명이에요. 그런데 얘들이 점점 순위가 밀리고 있어요. 서울한테. 지금 성남 분당은 원래 사, 오 위 했었는데 십 위로 밀렸잖아요. 지금. 다음에는 십오 위로 밀릴 것 같고 광명은 더 밀릴 것 같은데요. 그래서 서울 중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참고하세요. 그래도 아무튼 서울이 아니면서 높은 지역을 한번 점검해 볼게요. 자, 이십이 안양 동안구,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는 다 경기도고, 자, 마침내 지방에서 일 등 삼십사 위 부산 수영구입니다. 그리고 사십 위 부산 해운대구. 상당히 많이 밀리죠. 수도권에 비한다면. 그래서 지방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인구까지 줄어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세종은 그렇게 집값이 비싸다고 하는데 요즘 폭락을 해서 사십일 위. 그리고 인천에서 가장 비싼 곳이 연수구가 사십삼 위. 대구에서 제일 비싼 수성구는 사십구 위. 그 다음에 대전에서 제일 비싼 유성구는 오십삼 위. 그리고 제주도가 오십육 위. 울산에서 제일 비싼 남구는 육십팔 위. 광주에서 제일 비싼 광산구는 칠십칠 위. 자, 이렇게 지금 지역별로 한번 표를 해봤어요. 조정 대상 지역, 자, 주택과 물가, 주담대 대출 부담. 여기 보시면 조정 대상 지역 서울 지금 최근 삼 개월 동안 마이너스 영 점 영사, 경기도 마이너스 이 점 영 점 이육, 인천 마이너스 영 점 삼일, 대구는 마이너스 일 점 팔삼, 세종 마이너스 일 점 칠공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지금 물가는 보세요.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금 다 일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어요. 집값은 추락하고 물가는 올라가고, 그래서 조정지역이나 투기과열지역을 해제해달라 이 말이 나오는 거예요. 주담대 칠 퍼센트 돌파 초임기, 팔 퍼센트 금리도 시간 문제다. 여기 보시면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래미안 공덕 사 차 십사억 칠천오백만 원짜리가 있어요. 자, 사 퍼센트일 때 주담대가 이백삼십육만, 원리금을 이백삼십육만 원을 냈는데, 자, 이번에는 오 퍼센트대면 이백칠십구만, 팔 퍼센트까지 가게 되면 올해 안으로도 갈 수 있어요. 삼백사십팔만. 세상에 이백삼십육만밖에 안 낼 걸 삼백사십팔만 원이나 내요. 무섭죠? 이번에 평촌 귀인마을도 자, 십억 오백만 원짜리가 있는데 백구십사만 원이 팔 퍼센트까지 치고 가면 이백팔십육만. 너무 이거 세지 않습니까? 한미 기준금리가 이제 역전될 직전에 놓여 있어요. 지금 같아져 버렸습니다, 사실상. 그래서 경기 침체 확률도 한번 같이 분석해 보자고요. 먼저 여기 보시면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이 년 한때는 미국이 더 비쌌죠. 기준금리가 우리나라. 자, 우리나라랑 같이 떨어졌다가 우리나라가 이제 계단식으로 스몰 스텝을 밟으면서 계속 올라왔는데 미국은 그냥 스몰 스텝 한번 봤더니 big step, giant step 세 번 해가지고 지금 일 점 오공에서 일 점 칠오가 같아져 버렸어요. 지금 미국은 다음 달에도 일, 영 점 칠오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처음으로 영 점 오공 빅 스텝을 밟는 게 거의 유력해져 버렸어요. 왜? 너무 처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지금 앞으로도 비상이라는 거예요. 다음 달이 더 문제입니다. 이번 달보다. 자, 여기 보시면 물가상승. 자, 실업률 보면 물가 삼 퍼센트, 사 분기 내 경기 침체 이십칠 퍼센트, 팔 분기 내 경기 침체 확률 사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보자고요. 물가 사 퍼센트 이상, 실업률도 오 퍼센트. 그렇게 되면 사 분기 내 칠십삼 퍼센트, 팔 분기 내 백 퍼센트가 돼버려요. 만약에 물가도 오 퍼센트 올랐는데 실업률도 오 퍼센트다. 그러면 사 분기 내 또는 팔 분기 내 둘 다 백 퍼센트. 정말 이거 무시무시합니다. 그래서 지금 물가는 올라가고 실업률도 증가하고 있고 경기는 안 좋아지고 스태그플레이션 거의 뭐 이미 진입했죠. 자, 미국 증시 올랐지만 가시밭길, 외국인 발 빼고 재산버블 꺼지나. 자, 먼저 소비자 물가 미국 우리나라부터 보자고요. 삼 점 육에서부터 지금 금방 올라갔고 오 점 사까지. 주택을 포함하면 칠 점 사라고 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이렇게 밑에서 놀다가 이렇게 팔 점 육이 돼가지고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이번에 영 점 칠오 자이언트 스텝을 밟은 거예요. 자, OECD 보시면 거의 뭐 영 퍼센트에서 놀다가 올해 와가지고 그냥 구 퍼센트 찍어버렸어요.
특히 터키는 칠십삼 점 오, 화폐 가치가 아예 그냥 휴지 조각이 되면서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아르헨티나 오십팔 점 팔, 러시아 십칠 점 일, 대부분의 나라들이 이제 구 퍼센트 포인트 왔다 갔다 하죠. 조정지역과 투기과열지구 현황, 스태그플레이션 단계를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조정지역, 서울 스물다섯 개 구, 경기도 이렇게 있고, 인천, 부산, 대구, 광주, 대전 대부분입니다. 울산, 중구남구, 세종특별자치시, 그 다음에 충북은 청주시. 이번엔 투기과열지역 지정이 연도별로 조금씩 다르긴 한데 전반적으로 서울 모든 구하고 과천, 세종, 성남, 분당, 대구, 광역, 수성구, 경기, 광명, 하남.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대부분 경기도 그리고 대전, 인천 이 일대가 이때 투기과열 지역을 지정을 했고, 마지막으로 경상남도 창원시 의창구 투기과열 지역이 됐죠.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 왜 무섭냐? 가파른 물가 상승. 중앙은행 기준금리가 그러면 인상되겠죠. 물가가 올라갔으니까. 그러면 실질적으로 소득이 감소돼요. 물가가 뛰고. 그러니까 소비 심리는 위축되는 게 당연하고, 그러면 기업도 실적이 악화되고, 고용, 자, 인원을 뽑지를 않습니다. 결국 경기 둔화, 이게 자꾸 반복이 되면 경제 위기가 터지는 거고요. 이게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의 난제입니다. 기준금리 가파르게 올리면 경기 둔화가 가속화되고, 경기 둔화를 막으려고 하면 그렇게 해서 돈을 풀면 소비자 물가가 자극이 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정말 이거 잘 타야 돼요. 이제 아파트가 있는데 가격이 하락하는 이제 그림을 볼 수가 있네요. 당분간 모든 위험자산은 계단식 약세 흐름을 이어갈 전망이며, 부동산은 칠월, 팔월이 반등의 기회가 될지 주목이 되지만 현재로서는 기대감이 낮습니다. 결국 최고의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